안녕하세요. 인터넷 언론사 스페셜타임스의 영상뉴스팀입니다. 이번 소식은 방송리뷰 쿠팡플레이 SNL코리아 시즌 이 십삼 회 호스트 박하선 명장면 Best 삼 관련 뉴스입니다. 쿠팡플레이의 오리지널 코미디쇼 SNL코리아 시즌 이가 호스트 박하선과 함께한 십삼 회 방송에서 시청자들을 사로잡은 명장면 Best 삼을 공개했다. 진지한 카리스마부터 코믹 호흡까지 폭넓은 연기력으로 생동감 넘치는 캐릭터를 완성해내며 대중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는 박하선이 지난 사월 구일 토요일 SNL코리아 시즌 이 십삼 회 호스트로 출연, 남다른 코믹 내공을 십분 발휘해 화제를 모으고 있다. 오프닝 무대부터 주기자의 성대모사를 선보이며 에스엔엘에 대한 애정을 드러낸 박하선은 어쩔티비 한 호흡 챌린지까지 성공시키며 단번에 좌중을 사로잡았다. 이어진 다채로운 콩트에서 박하선은 중고 거래에서 재회한 전 여친 캐릭터부터 며느리 유튜버, 하이킥, 짧은 다리의 역습 속 인생 캐릭터 블랙하선까지 소환하며 한계 없는 변신으로 시청자들에게 웃음을 전했다. 일. 상상 초월 케이씨월드 콘텐츠 퍼레이드. 며느라기 티비 깡 챌린지로 몸풀고 엠지 필수 챌린지 리액션까지 완벽 마스터. 먼저 디지털 쇼코너 며느라기 티비에서는 몸 말리는 며느리 유튜버 박하선의 다채로운 변신으로 이목을 모았다. 조회수를 얻기 위해 점점 자극적인 콘텐츠에 도전하게 되는 며느라기 유튜버로 분한 박하선은 남편을 깜짝 놀라게 하는 리액션 영상을 시작으로 잠든 시어머니 입에 팝핑 캔디 넣기 등 상상 초월 케이씨월드 콘텐츠로 시청자들에게 통쾌한 웃음을 선사했다. 특히 파격적인 민머리 비주얼을 공개하는 것은 물론 엠지세대에서 유행하는 챌린지까지 섭렵하며 거침없는 활약을 펼쳤다. 이에 시청자들은 보는 내내 너무 웃겨서 다리 때리면서 봄. 유튜브 니 완전 반전이네요. 웃다가 배 아파요. 유튜브 노. 역시 박하선 잘한다. 유튜브 김. 이게 박하선이지. 유튜브 아우 등 열띤 반응을 보냈다. 이. 야야야. 레전드 호통 캐릭터의 귀환. 돌아온 블랙하선 김꽃두레로 분한 안영미까지 가세하며 웃음 치사량 초과. 코너 돌아온 블랙하선에서는 추억의 캐릭터들의 귀환으로 반가움과 재미를 동시에 더했다. 박하선은 하이킥, 짧은 다리의 역습에서 큰 사랑을 받았던 블랙하선 캐릭터를 재현하는 것은 물론 크루 안영미는 범접불가한 비주얼 김꽃두레로 깜짝 등장해 시청자들을 무아지경에 빠뜨렸다. 블랙하선으로 분한 박하선은 새학기 기선 제압을 시도하지만 넘치는 의욕의 말실수를 연발, 문제 학생들의 예측 불가 반전 스토리에 연신 사과를 하는 모습으로 시청자들은 폭소를 이끌어냈다. 이 시청자들은 너무 웃겨 오랜만에 박장대소했다. 유튜브 유, 서울 구경 잘하고 갑니다. 유튜브 끌, 블랙하선 이걸 또 볼 줄은 몰랐네. 유튜브 돌, 안영미 김꽃두레 웃기네. 유튜브 여 등 시청자들의 뜨거운 반응이 쏟아졌다. 삼.
몰입도 백 퍼센트. 무르익어가는 캠퍼스 로맨스 복학생이지만 이십 학번입니다. 또 다른 복병 등장. 권혁수를 사이에 둔 박하선과 주현영의 불꽃 튀는 신경전 발발. 회가 거듭될수록 몰입도를 더해가는 코너 복학생이지만 이십 학번입니다가 제삼 막 조별 과제를 공개했다. 이번 회에는 이십 학번 동기 박하선이 깜짝 라이벌로 등장, 셋이 함께 조별 과제를 하며 권혁수를 둔 치열한 신경전을 펼쳤다. 결국 주현영은 박하선 편을 드는 권혁수를 향해 눈물을 쏟아내며 한치 앞도 예측할 수 없는 감정선으로 시청자들의 몰입도를 한껏 끌어올렸다. 특히 이번 화에서는 대학생들의 공감대를 자극하는 디테일한 조별 과제 에피소드는 물론 첫 등장한 김원훈의 차진 연애 조언으로 빈틈없는 재미를 이끌어냈다. 이에 시청자들은 와, 주현영님 몰입도. 울 때 나도 모르게 같이 눈물 고임. 유튜브지. 왜 회차가 지날수록 몰입하게 되는 거지. 유튜브임. 이것만 기다립니다. 유튜브 김. 와 끝부분으로 갈수록 두 분 정극 연기 장난 아니네요. 몰입돼. 유튜브 이에치 등 다음 회를 향한 높은 기대감을 드러냈다. 봄맞이 로맨스부터 K 직장 생활까지 SNL코리아 시즌 이의 공감대를 자극하는 다채로운 코너들도 시청자들을 사로잡았다. 중고 직거래에서 재회하게 된 전 연인의 스토리를 담은 코너 당근 로맨스에서는 박하선과 신동엽의 능수능란한 콩트 호흡이 빛을 발했다. 함께 노래를 하며 달달한 분위기를 연출하는가 하면 방심한 틈을 타 집요하게 가격 흥정을 이어가는 찰떡 같은 티키타카로 유쾌한 웃음을 선사했다. 이어 퇴사합니다 코너에서 박하선은 기성세대와 엠지세대 사이에서 고통받는 대리 역을 맡았다. 출근 시간, 옷차림 등 각종 이유로 퇴사하려는 신입 사원들을 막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박하선의 모습은 직장인들의 공감을 이끌어내며 유쾌한 웃음을 전했다. 한 주의 핫한 이슈를 전하는 코너 위켄드 업데이트에서는 그때 그 시절 유행했던 비주얼로 완벽 변신한 권혁수 기자가 추억의 에스엔에스 싸이월드 소식을 전하고, 주 기자가 간다의 주현영 인턴 기자는 더불어민주당 고민정 국회의원을 만나 한층 날카로워진 고품격 유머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았다. 이처럼 공감대를 자극하는 유쾌한 콩트는 물론 고품격 풍자로 통쾌한 웃음을 선사하는 SNL코리아 시즌 이는 매주 토요일 밤 열 시 오직 쿠팡플레이를 통해 공개된다. 쿠팡플레이는 로켓사호 고객을 대상으로 한 쿠팡의 오티티 서비스이며 로켓사호 멤버십에 가입한 고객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 이상 스페셜타임스의 영상뉴스팀이었습니다.